가만있어. 어디부터 갈까? 가만있어 봐.
아이고, 진짜.
어, 저쪽으로 어떻게 가? 저쪽으로 가요.
이쪽으로?
저쪽으로.
이쪽으로.
이야, 아니 지금 이거 봐봐.
우와. 예.
신기하지 않아?
오, 그러니까 이런 칼은 우리 호텔에서 그냥 요리장님이 탁탁 칠 때 하는 칼인데.
아니 나 이런 칼 봤어? 어, 그러니까 막 그냥 저, 저 요리할 때 근데 떡을 이걸로 쓰네.
예. 예, 그렇죠. <laughs> 와.
아저씨, 떡 좀 하나 얻어 먹으면 안 될까요? 맛있어 보이지?
아, 너무 맛있어요. 배고파요.
나는, 나는 먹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이 양반이 되게 먹고 싶은가 봐요.
그러면 이왕이면 안, 안으로 들어갈까요?
근데 사장님, 나는 기대를 잔뜩 하고 왔거든요.
와.
근데 떡이 얼렐레? 몇 개 없네.
예.
떡을 보통 몇 가지 정도를 만드셔?
보통 아무리 적게 해도 한 이십 가지 정도는 만들죠.
오, 이십까지.
이십 가지인데 그 중에서 남은 떡이 지금 요 다섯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laughs> 그죠?
우와, 이거
와.
내가 원빈 씨는 참고로 보리떡 한번 권해볼게요.
아, 보리 또, 이게 보리예요?
예, 보리떡이에요.
와.
고물이 고소한 맛이 이렇게 날까?
이게 수입콩을 가지고 인절미 콩가루로 하면 맛이 없어요.
응, 응,
나는 토종이란 말이에요.
응.
대한민국 토종.
응, 신토불이.
토종, 토종 먹어야지.
응, 응. 어.
그러니까 맛있는 거야.
그러면 형님, 요거는 이거 내리끼리 한데?
예. 단호박.
아, 단호박.
단호박.
와.
어따 어따 기순 씨, 원빈 씨, 맛이 어때요?
요 호박도 이게, 아우, 뒷맛이 아주 담백하니 여운이 남네.
아.
호박도 수입으로 하면 맛도 이 맛이 안 나올
네. 아,
응,
뿐더러 색도 이렇게 안 진하고,
신기하다.
응.
이게 한국 사람은 토종 묘하게 한국 걸 먹어야 한다니까. 이게 맛있다니까.
신토불이.
예. 이게 우리나라에서 수입이 안 들어오는 게 없잖아요. 다 수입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죠? 응, 응,
근데 수입 들어오는데 이게 묘한 게 쑥도 수입이 들어와요.
아, 어?
응,
쑥도.
쑥이요?
예. 베트남 게 많이 들어오는데 이게 그 베트남 걸로 쑥 떡을 하면 너무 내가 싫은 거야.
응. 사장님 자체가, 아, 사장님, 아니, 그냥 베트남 쑥, 쑥으로 그냥 쑥 하면 우리는 몰라요.
예.
그냥 쑥 내놓아, 그냥.
나는 양심이라는 게 있어서 나는 그런 못해요. 사모님한테 사랑한다고 하죠.
사랑하죠.
나는 우리 와이프한테 사랑한다고 소리를 안 해요.
왜요?
식구잖아.
그런데
근데 내가 사랑한다는 사-, 말하는 여자가 하나가 있어. 여인이 너무 이뻐.
큰일 났네.
어, 큰일 났네.
또 이제 또
그게 누구예요?
어, 근데 그게 누구냐면 우리 손녀야.
바람들은, 예. 손녀딸?
어, 야한테 사랑한다고만 하는데 야가 여기로 오면 아무 떡이나 집어서 먹어.
예.
어,
우리 손녀가 와서 먹었을 때, 아, 나 이거 먹, 이거, 하루 이거 먹고 싶어. 야, 그건 안 돼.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아, 뭔가 껄쩍지근한 거 있으면,
역시, 역시,
예.
예, 예, 그거 손대면 안 돼, 손대.
역시. 예, 예, 그렇죠. <laughs> 그치, 그치, 그치.
딴 거 먹어, 딴 거 먹어. 이럴 텐데, 그냥 아무거나.
그 쑥 수입했어, 수입했어.
그냥 할아버지는 작업하고, 손녀딸은 그냥 아무거나 집어먹고, 손녀,
예. 오케이. 손녀.
음.
손녀딸입니다.
야, 얼마나 이쁘실까요?
예, 예,
이뻐요. 정말 이뻐요. 야.
어, 내가 우리 클 때 그때 굉장히 가난했어요, 우리 집이.
예. 네. 어.
우리 동네에 이 옹기 그릇이 알아요? 항아리 만드는 거?
네, 옹기.
항아리를 구우려고 하면 이 떡을 해놔요.
네. 아,
근데 그거 한 조각을 못 먹어봤어.
어, 먹고 싶은데.
예, 근데 그 어린애가 얼마나 재밌겠어요. 그래서 떡 만드는 게 쉽게 말해서 내 로망이었었어요.
어,
어.
이게 일을 하는 게.
어, 나는 어렸을 때 못 먹었던 저 떡을 내가 많이 만들어서 나도 먹고 정말 좋은 떡을 많은 사람한테 나누자, 이런, 이런 뜻으로.
국내산 좋은 재료, 지역의 농산물, 마음을 다해 인생을 담아내는 명품 떡.
보신 바와 같이 우리 사장님은 거짓말 안 하실 만큼 양심의 혼을 담아서 떡을 만드시는 분입니다. 익산장에 오시면 여러분들 정말로 입맛을 딱 잡아주실 그런 떡이 있습니다. 그 떡을 먹으려면 어디로 오셔야 된다고요? 풍년떡집!